뱃살 쏙 빼주는 사과랑 쇠비름 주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비율은요, 사과 200g 정도, 쇠비름 50g 정도, 4대 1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리 썰어 놨고요. 그리고 물, 생수물 100ml 넣어주겠습니다. 믹서기가 아니고 착즙기예요. 믹서기에다 하면 미끈미끈거리거든요. 그래서 착즙을 하니까 참 좋더라고요. 갈아보겠습니다. 자, 주스가 다 됐습니다. 따라 볼게요. 자, 완성됐습니다. 쇠비름과 사과 넣고 이렇게 맛있는 주스를 만들었습니다. 마셔볼게요. 와, 하나도 비린 맛이 없어요. 사과를 넣어서 쇠비름을 이렇게 착즙을 하게 되면 사과의 상큼한 맛과 어우러져서 아주 맛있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잔씩 드시면 뱃살 쏙 빠집니다. Good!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빼갖고 냉장 보관해 놓고 먹을 거예요.